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미래에서 온 슈퍼개미 범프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아무래도 지난 금요일 미국 증시가 AI주를 중심으로 해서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라클과 브로드컴의 실적 쇼크와 함께 그리고 연준의 매파 발언까지 겹치면서 시장의 변동성이 극도로 커졌고, 그로 인해서 이번 주에 한국 증시 역시 밀리는 모습들 보여준과 동시에 이 여파로 인한 굵직한 이벤트들을 앞두고 있어서 지금부터는 검증대에 서게 될 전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움직임들은 앞으로 시장에 대한 노이즈들이 어떻게 해결이 되고 어떠한 방향성으로 갈 것이냐에 따라서 주가가 다시 한번 더 올라가주는 자리가 나오게 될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삼성전자가 언제부터 다시 한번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할 때는 기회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 삼성 주주 여러분들 우리 모두 기회라고 생각하신 주주 여러분들은 기회라고 댓글 시원하게 남겨주시길 바라겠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월요일에서부터 일요일까지 영상을 매일 촬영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영상 매일매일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기회라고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왜 AI 거품론이 다시 한 번 더 부각이 됐냐라고 봤을 때 우선은 오라클 데이터 센터 건설 지연 가능성도 어떻게 보면은 다시 한 번 더 보도가 됐고, 그 이후에 누적된 현금 흐름에 대한 악화, 그리고 대규모 잔여 계약의 수익화에 대한 불확실성도 있다 보니까 기존의 valuation에 대한 리스크가 다시 한 번 더 재부각이 되면서 폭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브로드컴의 이제 이슈도 있었는데 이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는 실적 자체는 좋았어요. 좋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컨퍼런스 콜에서 AI 시스템 판매 증가에 따른 마진율 둔화에 대한 가능성을 언급을 하면서 퀄리티 논란을 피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는 AI주를 둘러싼 수익성 및 valuation에 대한 이 논란은 다시 한 번 더 시장의 불안감으로 커지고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도 다시 한 번 더 11만 전자를 찍고 나서 주가가 아래로 내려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고, 10만 5,200원, 즉 10만 5,000원 라인 구간을 그 자리를 좀 지켜주고 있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AI 노이즈가 어떻게 보면 좀 끝나는 시점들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으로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언제예요? 바로 마이크론의 실적도 우리는 기대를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마이크론의 실적에 따라서 AI에 대한 거품론들이 잠잠해질지 아니면 다시 한 번 더 노이즈가 더 강하게 나올지 요걸 좀 보게 될 거고, 그거에 맞춰서 삼성전자 주가는 또다시 달라질 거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삼성전자 주가가 막 어마어마하게 빠진다 이런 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 추세를 만들면서 내려오는 자리는 만들어지겠지만 결국에는 삼성전자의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 알다시피 3분기 실적은 너무나도 잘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고, 거기에 더해서 우리가 이렇게 AI에 대한 노이즈가 발생이 되곤 있지만 현재 AI 관련 기업들이 계속해서 데이터 센터들을 늘려가고 있고 그거에 맞춰서 반도체 수요가 넘쳐나기 때문에 계속 공급을 요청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의 실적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태고 디램 가격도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올라가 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엔 삼성전자의 수익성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대감이 아직까지는 유효하기 때문에 주가는 결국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지만 위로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리가 만들어질 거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오히려 주가가 빠지면은 오히려 내가 신규로서 들어가지 못했을 때, 비중을 더 늘리지 못했을 때 찾아오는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그 관점으로서 접근을 하시는 게 좀 더 좋아 보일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AI와 관련된 노이즈 말고도 지금 우리 FOMC도 있었죠. FOMC가 끝났고 하지만 이 시장에 안도감을 주었던 12월 FOMC 이후에 하루 만에 이 매크로에 대한 부담감도 다시 한번 더 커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선은 첫 번째로 연준 내부 분열이 있었습니다. 뭐 클리블랜드, 시카고 연은 총재 등 연준 인사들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불확실성의 이유로 향후 금리 동결에 대한 입장을 피력하면서 매파적인 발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미국의 10년물 금리가 다시 한 번 더 4.2%대로 상승하면서 증시의 발목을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연준과 그리고 시장 금리 인하 횟수에 대한 기대치 괴리가 좁혀지지 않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계속해서 봐야 되는 게 시장에 크게 하락하게 해줬던 AI에 대한 거품론과 함께 금리에 대한 불확성 이후에 금리 인하 횟수, 이게 노이즈들이 아직까지 완벽하게 해소가 되지 않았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이거를 해소가 된다라고 하게 되었을 때는 시장의 수급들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주가는 다시 한 번 더 상승 랠리 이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계속 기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그 내용들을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삼성전자의 지금 현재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10선을 이탈을 해줬습니다. 그죠? 10선 이탈하고 나서 지금 20선까지 내려오는 모습이 나와줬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건 이 자리예요. 10만 5천 원. 왜 그러냐면 10만 5천이라 하면은 고점 찍고 나서 눌림이 발생이 되었을 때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나서 저항받고 내려와 줬던 자리, 쌍바닥을 다시 한 번 더 만들어주고 올랐다가 또다시 꺾였죠. 그죠? 역헤드앤숄더를 만들어줬던 어깨 라인입니다.
그 라인인 만큼 강력한 저항 구간이었던 곳은 돌파 시에는 강력한 지지라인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자리를 좀 지켜주는 모습들이 나와줄 거고, 그리고 계속해서 11만 원 자리를 두드리는 움직임들이 나오게 될 거예요. 상승 삼각수렴의 패턴이 계속 유지가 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러면 결국 저항대들을 계속 두드리는 움직임들과 함께 거래량 동반을 시키는 상승분이 나오면서 뚫어 올리면 그때부터 삼성전자가 계속 쭉쭉쭉쭉 오른쪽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고점 라인에서 눌림 이후에 상승 다시 눌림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좀 더 빠져도 돼요. 왜냐면 삼성전자는 계속 10선 라인에서 기술적 반등들이 나와줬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과 함께 10선 라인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 한 10선이라고 하게 되면 어디가 될까요? 여기 12월 1일 날 시초가 구간이 될 수 있겠죠. 시가 구간 얼마요? 10만 1,500원 자리까지 추가적인 하락분 나올 수 있다. 그럼 만일에 여기서 하락분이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는 이거 기회로 잡아가면 됩니다. 기회로. 자, 그럼 왜 기회로 우리가 잡아갈 수 있느냐라고 봤을 때 삼성전자는 이 HBM4를 내년에 엔비디아한테 공급할 가능성들이 매우 높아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AMD한테도 마찬가지로 HBM4에 대한 공급 완전 어떻게 보면 유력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HBM3E를 엔비디아한테 공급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AMD한테도 충분히 HBM4를 공급을 할 수 있다. 거기에 더해서 TPU까지 지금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브로드컴한테 HBM4 공급 가능성도 매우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공급을 한다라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는 이 HBM으로서만 실적 기대감들이 어마무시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결국 기업에 대한 가치가 무너진 거는 아니다라는 겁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AI 붐이 일어나 있는 상태고, 이 상태에서 반도체는 필수 상황이에요. 그러면 결국 삼성전자의 반도체를 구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지금 고점 라인 구간에서 횡보, 즉 위아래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시장에 대한 리스크만 해소가 되면은 강하게 올라가주는 자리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소통방에 계신 주주 여러분들 계속해서 뭐를 알려드리고 있냐면 지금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해서 매일매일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 결국 시장이 무너지거나 시장이 올라가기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종목은 누구예요? 삼성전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시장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챙겨가야 되는 거고, 그거에 맞춰서 우리가 얼마에서 매수를 계속해서 기회로 잡아가면서 매집을 해줘야 되는지 타점들을 계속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같이 공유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께서는요, 010-8121-3664번으로 삼성이라고 여러분들께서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현재 상황 속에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이로 인해서 우리는 어디에서 추가적으로 매집을 해야 되는지 또는 신규로 들어가 줘야 되는지 체크를 할 거고, 그거에 맞춰서 시장 상황들은 현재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실시간 소통방에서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링크 받아가시면 되는데, 나는 소통방 이런 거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삼성 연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연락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서 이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런 대한 방향성들 같이 잡아드릴 거니까 삼성 연락이라고 여러분들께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하루에 한 종목, 두 종목 정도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DIC 드렸고 14% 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는 이유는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도 나오지만 결국 눌림에 대한 구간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단타 종목으로서 우리가 수익을 보고 이 수익을 계속 모아뒀다가 어떻게 한다? 과감하게 비중을 늘릴 수 있을 땐 늘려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과감하게 늘리는 구간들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단타 종목 받아가셔서 매일매일 수익 야금야금 챙겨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번호 입력하기 번거롭다라고 하시는 주주 여러분들이 계신다면 제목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아래 링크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문자 메시지 창으로 넘어가실 거고요. 거기에 문의라고 있을 거예요. 문의 옆에 삼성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필요하신 내용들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우리가 기회로 잡아가야 될 매집자리 어디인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그 자리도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이 여러분들 3개 달렸는데 10개 한번 가보죠. 10개. 뭐라고요? 삼성전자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기회라고 여러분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계속 가서 테슬라, 애플에 이어서 AMD까지 삼성전자의 파운드리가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르면 다음 달에 최종 계약이 확정이 된다라고 나오는데, 자, 우리 파운드리 쪽에서도 실적을 생각을 해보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3분기 이후 4분기 그리고 26년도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실적 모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올 가능성들이 매우 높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우리 삼성전자 주가가 막 힘없이 빠지고 있던 상황 속에서는 파운드리가 굉장히 적자였어요. 근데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님께서 이제는 무죄를 받으시고 오너리스크가 해소가 되면서 공격적인 투자가 시작이 되었죠. 그러면서 나왔던 게 뭐예요? 테슬라와의 공급 계약건이 가장 먼저 나왔습니다. 테슬라와의 계약건이 나오다 보니까 다른 대형 고객사들과도 같이 계약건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지금 현재 테슬라, 애플, 닌텐도, 그리고 또 어디에요? IBM까지 여러분들 계속해서 대형 고객사들과의 이제 파운드리 계약건들이 나오고 있고, 거기서 지금 AMD까지 지금 계약건들이 나오려고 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또 누구도 있냐면요. 퀄컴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플러스 엔비디아까지 지금 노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퀄컴의 파운드리까지 가져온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지금 파운드리 시장 자체가 TSMC가 점유율을 70%를 가져갈 정도로 압도적인 파운드리 시장을 가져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삼성전자는 파운드리가 8% 정도밖에 안 되는데 AMD까지 계약이 만일 확정이 되고 거기에 더해서 퀄컴까지 TSMC에 대한 물량을 어느 정도 가져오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점점 삼성전자가 파운드리가 성장을 하면서 TSMC에 대한 점유율을 어느 정도 뺏어올 수가 있겠죠.
지금 다른 기업들도 TSMC에서 삼성전자의 파운드리로 조금씩 조금씩 넘어오려고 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파운드리로 인해서 발생되었던 이 적자폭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고, 이게 이제 흑자로 전환이 되는 시점이 발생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삼성전자의 주가는 강하게 올라가는 자리가 만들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내년에 기대해 볼 수 있는 거, 파운드리에 대한 계약건으로 인한 실적, 그리고 HBM3E에 대한 공급과 함께 HBM4에 대한 공급들, 이거에 대한 실적들까지 생각해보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은 어마무시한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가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거고, 그러면 26년도, 27년도까지는 계속 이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계속해서 유지가 되려고 하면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예요? AI 거품론을 계속 봐야 됩니다. AI 거품론을 계속 보면서 이 hyperscaler에 대한 이 기업들이 계속되는 이익을 생각만치 잘 가져오고 있느냐, 수익성 이런 거를 계속 우리는 체크를 하면서 지켜봐야 된다는 겁니다. 막대한 자금들을 계속 때려 부어넣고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돌아오는 리턴 값이 만족스럽지 않다라고 하게 되면 거품론으로 인해서 주가가 이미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급락이 나오게 되는 거고, 그렇게 급락이 나오게 돼버린다라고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국내 증시랑 연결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AI 노이즈와 함께 그리고 금리에 대한 방향성들을 계속 체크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체크를 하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지금 우리 삼성전자 움직이는 방향성들에서 어디에서 잡아가야 되고 어디에서는 아, 이젠 좀 우리가 매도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자리를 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한 방향성에 대해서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같이 도움으로써 대응받고 삼성전자 매집하고 고점에서 매도하실 분들은 삼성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셔가지고요. 여러분들 이 자리 여러분들 대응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실시간 소통방 입장 링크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니까 받아가시면 되는데, 나는 실시간 소통 링크 이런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연락으로만 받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면 삼성 연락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연락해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받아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께 드리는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 대형 매집주라고 보시면 돼요. 테슬라와의 공급 계약건이 나오고 나서부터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서는 120 장기 이평선에서 저항을 좀 받는 모습이 나와줬는데 지금은 시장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지 않다 보니까 결국에는 저항을 받는 모습이 나와줬고, 그리고 어느 정도 자리를 지켜주고 있어요. 눌림목이 발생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시장이 조금씩 회복을 하면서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폭발적으로 120선 돌파하는 순간에는 300에서 500% 올라가는 강력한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돌파하기 전이 유일한 매수 기회 그리고 골든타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해서 여러분들께 준비를 했으니까 삼성 선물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께 얼마에서 매수해야 되고 얼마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 같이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선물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지금 현 구간은 기회입니다. 시장 상황에 따라서 눌림목 자리가 충분히 발생이 되고 10만 원까지도 추가적인 하락분이 나올 수 있는데 10만 원까지 오면은 thank you예요. 왜? 바닥이거든요. 지금 현 구간 안에서 주가는 이미 올라가기 시작을 했고 월봉상에서도 상승 이후에 중심봉 자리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중심봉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볼 텐데 잘 보세요. 96,000원이거든요. 이 96,000원이라는 자리를 결국에는 지켜주면 한 번 더 올라가주는 자리가 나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자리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 추가적인 하락분 나오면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잡아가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그 기회에 대한 자리 같이 잡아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삼성이라고만 여러분들께서 연락 남겨주시면 시장 상황과 함께 우리가 기회 잡아가야 되는 매수 자리가 어디인지 같이 알려드릴 거니까 이 자리 여러분들 잡아가셔서 수익 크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우리 댓글로 삼성전자 기회입니다. 기회라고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